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지금부터 BMW i7 전기차 중에 아마 전세계 일 등이지 않을까 싶은 어, 전기차 리뷰가 나가는데, 생뚱맞게 어, 리뷰 시작 전에 웬 샴푸를 들고 와. 벤티 다 알잖아요. 여러분 다 아는데 이 차하고 잘 어울려요. 어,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는 없지만 전기차를 타면 뚜껑이 날아간다는 말들이 좀 있습니다. 저는 상당 부분 공감하는 부분이 많아요. 뭔가 이렇게 뭐 전자파 같은 거 있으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 차급을 사는 사람들 중에 아저씨들이 많아요. 특히나 날아간 아저씨들이 많죠. 걱정이 많죠. 유사장이 한 것처럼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있을 때 지켜야 되니까. 벤티 샴푸는 다른 거 뭐 성분이고 뭐고 이제 말할 필요도 없어요. 이미 시장에서 다 검증됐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딱 두 가지만 제가 핵심적으로 알려드려요. 딱 핵심 두 가지. 뭐냐? 내가 이걸 감으면 이게 너무 뻣뻣해가지고 막 사자라고 그래. 사람들이 막 머릿결이 너무 뻣뻣, 막 쓰는 거 있잖아. 근데 이게 뭐 스타일을 좀 만지는 사람들은 이게 뻣뻣한 게 싫은데 사실 머릿결이 별로 없고 힘없고 머리 빠진 사람들한테는 그것만큼 바라는 게 없죠. 머릿결에 힘이 생겨. 옛날에 오죽했으면 벤티 샴푸 머리 감을 때 버큼 내려가갖고 여기 털이 막 또 하나, 우리 몰이나 우리 노보스 개러지에 예약 전화를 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노사장을 신뢰한다. 왜냐? 노보스몰에서 파는 벤티 샴푸를 쓰고 내 머리털을 지켰다. 이것만으로 나는 당신을 신뢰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장난 같은데 무한 신뢰가 생겨요. 자기 머리털을 지켜줬기 때문에 내가 파는 모든 제품을 신뢰할 수 있대요. 벤티 샴푸가 그런 거예요. 머리털이 날아가고 이 힘이 없고 막 이렇게 되는 브라더들이 이걸 쓰고 저를 신뢰한다는 거. 벌써 이 제품에 뭐 성분 뭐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써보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지켜주니까. 그리고 막 이상한 데가 막 쓰니까 막 엄청난 거지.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제 우리가 일 플러스 이게 비싸잖아. 일 플러스 일 행사 뭐 좋다 어쩌다 그러고 어떻게 명절도 끝났는데 이제 명절 때 또 돈 나가고 또 고스톱 쳐갖고 돈 뜯기고 뭐하고 경기 속상하니까 그래서 일 플러스 지금부터 지금부터 일 플러스 어제 밤부터 했거든요. 지금 사면 노보스몰에서 하나 사면 하나 더. 일 플러스 일은 보통 육 개월, 일 년이 거뜬합니다. 지금 당장 노보스몰로 가시고 i7 리뷰 재밌게 봐주세요. 프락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박 팀장입니다.
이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아마 역대급 조회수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그랜저가 <laughs> 그 자리를 국산차가 뭐니 뭐니 해도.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차 너무 비싸. 너무 비싸서 이제 일반인들의 관심에서 좀 더 어쨌든 기대는 많죠.
아, 비싸죠. 네. 네.
가장 궁금하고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대형 플래그십 전기차.
전기차.
벤츠에는 이큐에스?
이큐에스 사오공.
사오공, 이큐에스 사오공.
네네.
근데 걔는 얘보다 배터리가 작지 않나?
커요.
아, 걔도 커요?
아까 확인했습니다.
아, 걔도 백, 백이 넘어요?
큽니다. 백 킬로미터가 넘 백칠 킬로미터.
얘는?
백이 킬로와트. <laughs> 장난까냐 지금?
아니, 거리가 멀리가.
아니 무슨 백오와 백칠을 씨 그냥 그거.
이 킬로와트. 값이 얘가 훨씬 비싸요.
아, 그래요?
옵션으로 따지면요?
얘가 성능이 훨씬 좋으니까. 아, 얘 삼억이에요?
삼천, 삼천 정도 비싸요.
아, 삼천 비싸다고? 아예 요새 벤츠가 그런 취급을 받아도 돼요. 못하니까. 자, 이큐에스.
이큐에스는 맞아요.
음. 지금 얘는 지금 플래그십 대형 세단의 플랫폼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플래그십 대형 세단의 플랫폼이 맞고, 그럼 배터리 크고, 당연히 모타 앞뒤에 들어가겠죠?
네. 배터리 크고요. 아, 앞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에 들어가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차는 얼마예요?
이억 천삼백오십만 원?
어, 옵션 다 때려놓고, 어, 이억 천삼백. 전기차 지금 무지하게 비싸네. 거의 뭐 칠 시리즈 칠육공 값이네.
그쵸.
거의 칠육공 값.
칠육공, 예.
칠오공보다, 칠오공에서 칠육공 사이.
예.
그러면은 이 돈 주고 전기차를 왜 사는 거예요?
왜 살까요?
아니, 그냥 칠 시리즈나 S클래스 내연기관 사고, 그냥 뻑하면 급발진하고 불 잘 나는 그냥 아이오닉 파이브나 뭐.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전기차를 왜 사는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 이 차가 우리 셋 다 지금 아직 안 타봤어요.
네.
우리 일이 많아가지고 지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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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있는 일이야.
일이 많아서 이제, 이제 일 끝났어요.
차도 안 타보고 하체 후리기. 이제 하체 후리기하고 내일부터 돌림방으로 탄 다음에 아, 각자가 내려주는 아, 평가를 내가 리뷰에 담을 생각이에요.
예. 아,
어차피 공정하게 가야 되니까 리뷰는.
아, 그렇죠. 예.
어, 오늘은 바빠서 못 탔고.
네, 못하고.
자, 그러면 일단 우리는 아직 안 타봤으니까 있는 그대로 하체만 보자고요.
네. 그렇죠.
자, 소재 공학과 설계 공학적인 측면을 봐야 되고, 뭐 짜임새 있게 잘 되는데 일단은 뭔가 약간 좀 아날로그 필이 살짝 나요.
네. 이게 이제 칠 시리즈 플랫폼을 가지고서 어찌됐거나 개량을 해서 전기차로 만든 거죠.
네. 음, 음. 칠 시리즈 플랫폼을.
네.
그러니까 칠 시리즈에서는 내연기관이 들어가는데 그 자리를 다 빼버리고 밑에 모타가 들어갔을 것이고 공조 시스템 들어갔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요거를 매니지먼트 시스템, 아, 그런 게 들어간 건데, 요거는 뭐예요, 요거?
네. 모터 들어갔고요. 들어가고. 매니지먼트 시스템. 네. 아, 도시락입니다. 예, 전기로 지지는 도시락.
도시락. 아, 그러면 히터겠네.
네, 히터입니다.
아, 그러면 난방이 필요할 때 제가 이제 움직여서.
아, 기본적으로 히트 펌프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이쪽에 이제 응축기하고 이런 것들 열교환기하고 다 들어가 있는데, 저거 이제 아주 추운 극한의 상황이나, 예, 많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방전하거나 이럴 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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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펌프가 효율이 떨어졌을 때. 네. 포르쉐 그때 타이칸을 했을 때 되게 내가 구닥다리라고 깠었는데, 걔 같은 필이 살짝 나는데, 근데 뭔가 좀 전선이 많이 노출은 돼 있으나 굉장히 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는 느낌도 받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bmw 좋아해서가 아니라 뭔가 좀 아날로그 필이 나는 것도 하는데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된 듯한 느낌도 들고, 왜 그러는 거예요?
네. 아, 일단은 플랫폼을 만들 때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지금 이것도 센터잖아요.
음.
일단 가장 센터에 있고 가장 앞에 뒀어요.
예, 예. 그게 저기 아닌가요? 콤프레셔?
예, 에어컨 콤프레셔 겸 이제 냉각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앞에 둔 이유가 일단 무게도 무거운 것도 있지만 얘가 이제 진동이 심해요.
예, 예. 예. 예.
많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전기차 타다 보면은 차가 정차 있는데 미세한 진동이, 예, 들어올 때 보면 이게 콤프레셔가 도는 거거든요.
볼트 이브이. 네, 아마 저기도 아이오닉도 그랬어요.
공조. 예, 그래서 진동이 다 느껴지는데, 그래서 제일 멀리 소음도 나고, 예, 제일 멀리 달아놓고 그다음에, 아, 그럼요.
네. 아, 승객석으로부터 제일 멀리. 그럼 얘 혼자 흔들리나요? 아, 독립성을 주고 알루미늄으로 다 감싸고.
예, 동조 좋고, 그리고 이제 흡음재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아, 그게 다 흡음재예요?
예, 다 흡음재입니다.
아, 아.
쿠션이 엄청 들어가 있고요.
자, 봤을 때 얘가 중량이 꽤 나가잖아요.
거의 삼 톤 가까이 나갑니다.
그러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강성 확보를 위해서 보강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보강 필요하죠.
뭐 어떻게 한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뭐 여기 얇은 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 이쪽에 지금 보시면, 예, 거기도 보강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예,
네. 아, 어마어마한 보강대가 들어갔구나. 브레이크 시스템 장난 없네요.
예, 전자식입니다.
어마무시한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예.
비엠더블유답게. 그러면 여기가 지금 다 알루미늄인가요?
아, 여기 지금, 여기 알루미늄.
싹 다?
예, 여기도 알루미늄.
아, 앞에도.
요것도 알루미늄.
어, 알루미늄, 알루미늄.
얘도 알루미늄. 아, 얘도 알루미늄.
아, 알루미늄.
어, 다 알루미늄.
얘는요?
얘만 스틸.
왜 얘는 스틸을 썼을까?
이제 쭈, 그 안으로 이제 쪼여드는 강성을 받치기 위해서.
네. 퇴근하라고 전화 왔네요.
예, 잠깐만요.
<laughs> 아, 차량, 아, 퇴근 못 하시는 겁니까?
못합니다.
아, 예.
예, 해야죠.
여기에도 지금 뭐가 있어요?
아, 보강대입니다.
삼각형 구조로 빤스가 하나 있는데.
예, 여기 지금 프레임 짜놓은 거죠. 이렇게 얹혀놓으려고.
뭐, 아, 프레임을 짜갖고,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라 이런 거 다 비엠에스 다 올려놓고, 알루미늄인가요?
예, 위에다 얹혀놓은 거 비엠에스 시스템. 예. 알루미늄이죠, 당연히.
야, 메인 뼈다구는요?
알루미늄이죠.
아, 메인 뼈다구도 알루미늄.
예, 안 붙습니다.
야, 요 정도면은, 근데 뭐 이렇게 앞에 큰 후황이 달려있네요?
아, 달려있죠, 이건 당연히.
네, 라디에이터?
냉각을 해야 되니까.
아, 냉각 때문에.
예.
어, 앞에는 여기는 막혀 있는데?
아, 여기 이제 뚫립니다. 가다가.
아, 다른 전기차답지 않게 다 막아놓은 게 아니네요?
일단은 다 막아놨죠.
아, 그러니까 막아놨는데, 벤츠 이큐에스나 다른 애들 보면 열리는 거 없이 그냥 다 막아놨잖아요.
밑에만 열렸죠, 그때.
걔네는.
밑에가 열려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끔 시스템이 돼 있었던 거고, 얘는 앞에가 이제 고성능처럼 이제 밟으면 열리면서 시키게끔.
어, 어. 아, 그러니까 얘는 전기차인데, 보통 요즘에 나오는 전기차들은 일단 앞을 다 막아버리잖아요.
네. 무조건 막고 밑에, 예.
어디 밑으로 조금만 들어가게 하고.
예.
근데 얘는 지금 밑에도 막혀있는데 플랩이 열리게끔 되어 있고, 위에도 지금 플랩이 다 열리는 거예요.
예, 플랩 타임이에요, 다. 여기도, 예, 열리는 거예요.
그럼 달릴 때 성능을 낼 때 열받는 거는 용납하지 않겠다?
아, 그쵸. 불나면 안 되니까.
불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 냉각이 필요할 땐 냅다 다 개방.
그게 개방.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돈이 많이 들잖아요.
돈 많이 들죠.
굳이 이 냉각을 위해서 뭔가를 장치를 더하고 열리게 만드는 것 자체가.
네. 그리고 벤츠 보면은 이쪽 그때 범퍼 가이드 어떻게 고정했죠?
네.
기억나세요?
뭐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응, 그냥 막대기 하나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어, 밟으면 부러질 것 같은 플라스틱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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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얘는 튼튼하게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
네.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어, 아. 팀장님이 봤을 때 냉동공조 전문가, 이제 냉동공조 전문가 아니잖아요.
이제 자동차 전문가 해야죠.
공돌이 아닌가요, 이제?
아, 공돌이죠. 네, 맞아요.
<laughs> 우리 노보스 개러지의 공돌이 아닌가요?
공돌입니다. 그렇죠.
공돌이가 봤을 때.
네. 요즘 뭐 전기 용접도 하고.
아, 이렇게 말하니까 나도 격이 떨어지는 것 같네.
멋있게.
어, 메카닉? 근데 공돌이가 나쁜 건가? <laughs> 엔지니어.
어.
어. 우리 그, 야, 앞부분 다 편집해줘. <laughs> 우리 그 노보스 개러지의 엔지니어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야, 엔지니어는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네.
너무 있어 보이잖아요.
너무 있어 보이잖아, 얘만. 나는 뭐야, 그러면.
씨이오?
어, 씨이오. 어, 그 영어네? 영어죠. 저 노보스 개러지의 씨이오 입장에서 봤을 때, 노보스 개러지의 엔지니어 분께서 봤을 때는 여기 엔지니어링적인 어떤 측면이 보입니까?
네. 네.
어, 좀 있어 보여.
음.
<laughs> 있어.
난 집사.
머리숱이 또 왜 이렇게 좋아졌어, 또? 이거 냄새 안 나시 작품이야?
어, 오늘 리터치.
리터치. 아, 리터치.
냄새 안 나시 작품. 야, 냄새 안 나시 이제 매출 좀 많이 오르겠네. 실력이 뛰어나네.
좋아요.
어떤, 어떤 것 같아요? 엔지니어링적인 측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기존의 전기차 아이포랑 똑같이 어, 일단 내 포인트 잘 잡아갖고 진동 잘 상쇄하게끔 해놨고요.
예. 네. 네.
앞에도 보면은 일반적으로 보니까 다른 전기차들은 요 부분이 없었어요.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진동 댐퍼거든요.
진동 댐퍼, 여기에도.
네, 일부러 쇠를 매단 건데 왜냐면 얘가 흔들리면서 진동이 파장이 커지면 여기 얘가 얘까지 흔들려 버리거든요.
예. 예.
그럼 여기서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이야, 이런 걸 찾아내는 거야? 와, 씨발, 능력자네.
예, 진동 댐퍼.
역시 엔지니어답게. 어, 요게 좋다.
아, 좋죠.
근데 저 뭐 에어컨 컴프에 진동을 잡는다고 차가 그렇게 좋아지나요?
아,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진동 펄스가 가장 심한 것 중에서 모터도 있겠지만 얘가 그 다음이 제일 커요.
네. 음.
근데 얘를 잡지 못하면은 승객석까지 이제 운전석이나 승객석까지 진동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얘 진동 펄스가 좀 달라요. 또 모터를 하다 보니까.
음.
그래서 얘를 제일 잘 잡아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다른 제조사들은 이렇게 캐-, 커버를 이쁘게 해갖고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덮은 거거든요.
음.
우리 샌드위치처럼 덮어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안 해놓고 그냥 대충 덮어놓거든요.
음. 음. 근데 얘는 지금 알루미늄으로, 알루미늄 거치대, 알루미늄 집을 만들어서 어, 댐퍼, 마운트 다 해놨고, 여기 보면 모터 위쪽에 모듈 꽂히는 잭도 다 알루미늄인 것 같아요.
그 여기 보면은 마운트처럼, 예, 해놓고 다 올려놨죠. 네.
저기. 내가 지금 후레쉬 비치는 데 있죠.
네, 여기 알루미늄이에요.
그런데도 다 알루미늄으로 만든 것 같아요.
네. 다 알루미늄 만들었어요.
이런 거 되게 잘한 거고. 자, 냉각수 관련해서는 별로, 냉각수 이거 하나밖에 안 보여요. 냉각수 관리라든가 얘는 히트 펌프가 돌았을 때 박 팀장이 좋아하는 뭐 밸브 스테이션, 팽창 밸브 이런 것들을 막 여러 개 달면 그때 좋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때 테슬라가 가장 많았고, 그때 뭐 우리가 다른 비엠더블유를 할 때도 팽창 밸브가 많아서 되게 개별적으로 어, 열 관리를 되게 잘한다.
네. 네.
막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팽창 밸브가 별로 많아 보이지 않아요. 퇴보한 건가요?
아니요. 퇴보한 건 아니고요.
예.
단순화를 시킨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거 씨발 뭔 소리야.
단순화.
아니, 많으면 좋은데 없어졌으면 퇴보를 해야지. 무슨 또 단,
원가 절감이라고.
아, 아, 다 아니에요.
뭐야 저 건방진 표정은?
이게 왜냐, 왜냐면, 아, 말씀드릴게요, 이제.
응. <laughs> 여러분은 지금 졸라게 편파적인 박 팀장의 BMW i7 하체 후리기를 보고 계십니다.
음.
말씀해 보세요.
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전자식 팽창 밸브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은 한번 냉매가 흐르기 시작하면은 디테일하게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단점은 그 수전까지 올라갈 때까지 순발력이 느려요.
네.
그래서 이제 비엠더블유가 선택한 거는 얘는 최소 단순한, 그러니까 열교환기를 두 개를 둬서 한쪽은 온수를 생산하고요.
네. 네.
한쪽은 냉수를 생산해요.
네.
그러니까 스테이션을 나눠 놓은 거예요.
온탕과 냉탕은 꼭 있어야죠.
예, 그래서 가, 그렇게 해놓고 온탕이 있고 냉탕이 있으면 필요한 쪽에다가 물을, 냉각수를 지금 순환하는 밸브들을 여러 개를 달아놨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달리고 펌프도 여러 개고요.
네, 네. 네.
보면 하나, 둘, 셋. 지금 세 갈래로 갈라지죠. 여기서도. 세 갈래로.
아니, 좀 알기 쉽게 본인만 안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시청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본인이 어디서 하나, 둘, 셋 하고 끝나면 다 끝나나?
자, 아, 여기 메인 라인이 여기 있다, 있으면요.
네.
가다 보면은 세 갈래로 갈라지잖아요. 지금 여기서 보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또 T를 써서 밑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해서 여기 밸브가 또 있어요.
네. 네.
four 밸브가 있는데 요거 있고 밑에 가면 또 two 밸브가 있고 펌프가 있어갖고 각 스테이션별로 온탕이 필요한 곳은 온수를 보내주는 거고 냉수가 필요한 곳은 냉수를 보내주는 거예요.
네. 음. 다른 차들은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안 돼 있었죠.
아, 그래요?
예, 그때 저 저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냉매를 갖고 다스리려고 노력을 하기 위해서 밸브 스테이션 쪽에다 전자식 팽창 밸브를 여러 개를 넣어서 그냥 각 구간에다가 넣는데 그러면 이제 그 순발력이 좀 느려요.
각각 개별적으로 그냥? 어. 어.
대신에 이제 한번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은 또 냉매가 또 잘 식혀주긴 하는데, 그래서 얘네들은 그 다음에 이제 냉매 가지고 하다 보면 또 문제가 뭐냐면 얘가 망가졌을 때 냉각을 못 시켜요.
네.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전면에 보면은 라디에이터가 굉장히 크게 있거든요.
네.
그럼 직접 식힐 수, 식힐 수도 있게끔 라인을 여러 개를 구성해 놨어요.
아, 그래서 앞에가 열리는 거군요.
네, 열리는 거예요.
개로. 그러니까 콤프레셔의 힘을 받지 않고도 자연풍으로도 식힐 수 있게끔.
얘가 망가지더라도, 예, 식힐 수 있게끔 해놨어요.
아, 항상 비엠더블유가 강조하는 안전구조, 안전대책.
그쵸. 요거 문짝도 제가 되게 놀랐어요.
음.
문짝에 손잡이가 세 개더라고요.
어, 그렇지.
예, 자동문도 있고.
이큐에는 그때 이렇게 안 돼 있었나요? 냉각 회로가?
안 돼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역시 벤츠는 짱깨. 이런 걸 봤을 때 비엠더블유는 차 만드는데 참 진심이다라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냉각 쪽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제 아끼질 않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왜 냉각수가 이렇게 적죠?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왜냐면 여러 개 냉각통이 있는 것보다 냉각수를 좋은 걸 쓰고 하나를 가져가는 게 맞는 거죠.
네. 얘는 비엠더블유가 하면 다 맞는 거래.
맞는 거예요. 예.
아니, 믿을 수가 없어. 사람이. 아니, 이렇게 신뢰가 안 가기도 어려운데, 그치? 하체 후리기를 몇 년을 했는데 사람이 참 신뢰가 안 가는 말만 해.
뭐 통을 두 개 놓는다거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하나면 되죠.
얼굴 이렇게 뺀질뺀질하게 생겨가지고.
아, 뺀질뺀질한 건가요, 제가?
음, 요새 일 좀 잘 된다고 얼굴이 뺀질뺀질하네, 아주 그냥.
아, 일이 잘 되는데 막 전기용접하고 있고 앉아서 막, <laughs> 막 <laughs>
옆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옆으로 와서요.
네.
음, 칠 시리즈랑 뭔가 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어딘가 모르게 알루미늄이 엄청 많네요.
다 지금 여기도 알루미늄이고요.
어.
얘도 알루미늄이고, 메인, 메인 벽다구도 알루미늄.
메인, 메인, 어, 인사이드 패널. 어.
여기 밑에 지금 subframe도 알루미늄이고, 여기도 지금 앞에도 알루미늄, 여기 앞에 레일도 알루미늄, 여기 밑에, 밑에도 알루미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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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루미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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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다, 다 알루미늄 아니에요?
여기 브라켓도 알루미늄.
여기도 로어, 앞에 tension strut도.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중량이면 이게 스틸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알루미늄 썼어요.
예. 그냥 알루미늄.
예.
어.
여기도 그렇고 알루미늄 썼어요.
브레이크가 약간 좀 처음 보는 듯한 브레이크가 들어갔어요.
지금 보면 리벳을 확실하게 쳐갖고, 예, 투피스로 완벽하게.
예. 가운데 건 자석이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캘리퍼도 자석이 안 붙게 생겼어요.
안 붙어요.
그러니까.
포피죠.
포피죠.
디스크의 두께도 거의 슈퍼카 빰따고 때리게 생겼어요. 두께가.
어휴, 뭐 두께가 어마어마하죠, 지금.
두께가 지금 살벌합니다.
네.
두께 마디로 따지면은 손 지금 두 마디 가까이 나오죠, 지금. 엄청난 두께의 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차고 조절 및 뭐 댐핑 압력 조절하는 에어 스프링.
네.
자, 얘가 지금 위에 있는 upper arm, 그 다음에 이 knuckle arm, 그 다음에 lower arm하고 tension strut, 그 다음에 댐퍼가 내려와서 lower arm에 꽂히는 포크가 알루미늄.
어페요. Knuckle arm. Tension strut. 여기 또 알루미늄.
여기 알루미늄.
여기도 알루미늄이죠, 당연히.
요거는요.
요것도 알루미늄. 아, 이거 스틸이네요.
요건 스틸이죠.
아, 이거 스틸.
강하게 꺾어야 되니까.
예.
그리고 밑에 어마무시한 이런 알루미늄들들.
중량이 있으니까. 요것도 알루미늄.
요거 지금 칠 시리즈랑 다르잖아요.
다르죠, 이쪽은.
이건 지금 전기차를 위해서 새로 만든 거죠.
아, 이쪽 부분하고 이제 이쪽 부분은 다 새로 만든 거죠.
예. 새로 만든 거고, 여기도 지금 새로 만든 거예요.
예. 네, 거기도 새로 만든 거예요.
여기도 새로 만들었고, 자, 위로 올라가서 보면 댐퍼의 굵기, 아, 객관적으로 말 안 하는 사람인 건 알겠는데 본인의 주관으로 봤을 때, 자, 이 차의 등치에 맞는 댐퍼 크기라고 보십니까?
네. 네.
아, 그렇게 보여요?
그렇죠. 보입니다.
저는 좀 얇아 보이는데.
아, 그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 차는 원래는 전륜구동 쪽에 더 두꺼운 댐퍼를 써요. 보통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
네, 네네.
왜냐면 앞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엔진이 없잖아요.
아, 그래서 지금 내 생각에 얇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럼 뒤에는 두껍나요?
뒤에도 가서 봐야죠. 얼마나 두꺼운지.
그럼 보고 오세요.
아, 보고 올까요?
네.
아, 예, 보고 올게요.
너 아니기만 해봐, 씨. 아주 그냥. 오늘 딱 걸렸다, 민성아. 아주 저, 저거 아주 딱 걸린 거야, 나한테 아주 그냥.
앞에보단 뒤에가 두껍네요.
아, 그래요?
네.
어, 그, 애는 뒤에 승객이 있으니까 믿을 수가 있어야지, 또.
네, 승객도 있고.
내가 이따 가서 <laughs> 확인을 해야지. 아, 어쩌다가 우리 그렇게 못 믿는 사이가 됐을까 모르겠어. 아주 그냥.
맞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댐퍼가 전체 중량에 비해서는 얇아 보인다는데 그걸 지금 박 팀장님이 봤을 때는 앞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두꺼운 걸 넣으면 또 승차감에 방해가 되니까 적당한 걸 넣었다.
뒤에가 두꺼워요. 네. 아, 그것도 있고, 이제 어찌됐거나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잖아요. 원래 고중량에는 노사님이 예전부터 얘기했던 에어 스프링이 굉장히 잘 맞는다.
네.
왜냐면 중량으로 누르면서 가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댐퍼를 이렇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댐퍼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일단 어마무시한 알루미늄의 향연이 있기 때문에 잔진동 상세는 굳이 댐퍼의 의존도를 그렇게 크게 갖지 않아도.
그리고, 예, 그것도 이제 있고, 노 사장님하고 저하고 예전에 자꾸 요즘 벤츠들이 댐퍼를 얇게 쓰는 거에 대해서 둘이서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승차감이 더 낫지 않겠냐라고.
네. 승차감. 일반적인 상황에서 승차감이 좋죠.
예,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한몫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럼 얘는 운동 성능보다는 승차감에 약간 포커스를 두고 댐퍼 굵기를 살짝 줄였다.
아마 중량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중량 때문에.
중량.
중량이 워낙 고중량이다 보니까.
너무 댐퍼를 세게 갖고 갔을 때 어떤 스트레스, 승객석에 대한.
예. 그래서 스트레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 움직임에 대한 부분 때문에 좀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자, 이 앞쪽을 보면 이 지금 어마무시한 tension strut을 잡아주는 이 다 알루미늄입니까?
네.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여기도 알루미늄인데 여기도 다 알루미늄을 하고 위에도 다 알루미늄을 하고 강성을 그러면 어떻게 확보했을까요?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여기도 알루미늄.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알루미늄을 다 때려 넣으면.
근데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얘가 알루미늄 합금 빈도가 들어가 있는 스틸, 그러니까 합금 재질.
아끄미늄 합금 빈도라는 말을 쓰지 말라는 댓글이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아끄미, 알루미늄 합금 함량.
함량. 아, 맞네요.
음, 네.
그 말이 맞네요. 그럼 알루미늄 합금 함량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 강성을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예, 알루미늄이 무조건 약하다고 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합금이니까.
합금이니까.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기술로 잡았겠죠.
어, 그렇지.
기술로.
기술로 잡았다.
예, 기술로 잡으면 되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 가서 여기에 구성을 보면 얄짤없는데 얘, 박 팀장이 아까부터 이거를 칭찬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왜 여기를 이렇게 칭찬을 하는 겁니까?
모터를 잡는 메인 마운트입니다. 앞뒤로 달려있는 거.
아, 바퀴 아니었나요? 아, 바퀴인 줄 알았어요.
바퀴 아닙니다.
<laughs> 어, 이 사람 자세 끝장나는데, 미성아?
그때 머리를,
<laughs> 야, 프로, 프로 촬영러의 <laughs> 완벽한 자세를 여러분. 이거 무슨 매트릭스인가요? 이렇게. <laughs> 와, 끝장납니다. 아주 그냥.
아, 요즘 머리 새로 하시더니, 아, 자세까지.
어, 머리, 와. 와, 자신감.
여기, 여기 찍는 게요?
네, 지금 거기 찍고 있어요. 자신감이 아주. 이거는 뭐예요?
아, 이 모터 잡는 마운트예요.
이렇게 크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그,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러버 재질을 다 다르게 썼어요.
알루미늄을? 네.
두께하고 위에하고 지금 뭐, 형상 다른 거 보이시죠?
네. 어, 그러네. 러버 재질의 형상이 다르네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이제 신경을 쓴 거죠. 이제 회전 모멘트가 발생하는 거를 맞춰서 이제 재질을 다르게 쓴 거예요.
네.
지금 얘는 뒤로 제껴지는 힘을 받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쪽은 제일 두껍게 하고, 그 다음에 힘을 덜 받는 쪽으로 이렇게 점점 사이즈가 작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아, 기술의 비엠더블유답게.
네, 기술의 비엠더블유답게.
러버조차도 움직이는 거를 계산해 갖고 다르게.
네. 계산해서, 네, 다르게.
소재도 엄청 날 텐데.
네, 소자도 좋죠.
근데 저게 저렇게 크면 무조건 좋아요?
아니죠. 무조건 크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
네.
적정한 무게에 맞게끔 설계를 해야죠.
적정한 무게에 맞게끔.
네.
Stabilizer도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이 끝에 할대링크를 알루미늄에다 이렇게 묶었으니까 좌우의 어떤 진동에 대한 펄스도 굉장히 적을 거고, 얘는 중량이 있으니까 stabilizer가 받는 스트레스성 지수가 되게 클 텐데, 그랬을 때 승차감 저하를 뭘로 막을까요?
네. 네. 지금 얘는 active stabilizer가 적용이 돼 있고요.
아, 내가 괜히 말했구나.
네, 밑에서.
말해 뭐해.
<laughs> 그쵸.
말해 뭐해. 저게 들어갔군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여기는 얇아요.
네.
살짝 두꺼워지고 더 두꺼워져요.
어. 아, 여기에는 또 자유도를 주고 가면서 두꺼워지면서 가운데서 이빠이 잡는 거는 뭐 이렇게 크죠?
예. 엄청나죠, 지금 이게. 그때 엑스 세븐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더 커진 게 들어갔네?
예.
어마무시한 전자식 stabilizer가 들어갔네요.
아, 그리고 이제 벤츠랑 다르게 치나가 아니고 제트에프입니다.
음. 아, 제트에프 미션.
지에프, 예, 제트에스, 제트에프 회사에서 만든 stabilizer, active stabilizer.
아, 제트에프의, 어, active stabilizer가 제트에프께 들어갔군요.
예, 예.
역시 비엠더블유다워요. 여기에 설계적인 측면에 일단 내려가서 얘기하면 되죠.
그쵸, 밑에서 얘기하시면 되고요.
박 팀장님 봤을 때 여기에서 어떻게 가뿐하게 뭐 한 줄 평을 하자라고 하면 완벽하다.
완벽하다.
벤츠를 좋아하는 유 사장님이 한 병, 한 줄 평을 한다고 하면?
알루미늄이 너무 많다.
알루미늄이 너무 많다. <laughs> 뒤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뒤로 와서 뒷바퀴 브레이크가 다른 차들 앞바퀴 브레이크보다 큰 것 같은데요.
그렇죠. 좀 고성능 차들 앞바퀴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네. 이 정도면은, 어, 웬만한 과거의 M 시리즈에 들어가는 앞바퀴 캘리퍼 아닙니까?
음, 그 정도 되는 거죠.
얘 자석 붙나요?
붙습니다.
뒷바퀴니까 붙는군요.
뒷바퀴, 예.
여기도 붙나요?
안 붙죠, 얘는.
여기도 완벽하게 투피스.
투피스. 예, 완벽한 투피스.
완벽한 투피스에 ventilation 두껍게.
어, 두껍게 들어갔고요.
웬만한 현대차들 앞바퀴보다 벤츠 앞바퀴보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잘 돼 있죠.
뒷바퀴 브레이크를.
네.
뒷바퀴 캘리퍼도 어마무시하고. 자, 뒤에 와서 아까 박 팀장이 뭐 앞에서 잠깐 했던 댐퍼.
네.
확실히 더 두껍네요.
네, 뒤에가 두꺼워요.
그러면 얘는 이제 뒤쪽에 capacity에 굉장히 집중 투자를 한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stabilizer만 봐도 많이 얇아요.
네. 독립성이 끝장나다는 거죠.
네, 그렇게 해놨죠.
뒤에도 혹시 전자식 stabilizer가 들어가 있습니까?
잠깐만요.
네.
잠시만요.
네.
예, 맞습니다.
뒤에도 전자식 stabilizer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뒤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승차감이 나오겠네요. 앞뒤에 전자식 stabilizer.
앞으로 직진 쭉 하고 있을 때는 다 풀어버리면 되죠.
그러니까.
아.
그리고 얇은 걸 넣고 뒷바퀴의 capacity를 올리기 위해서 다른 차 내연기관차하고 다르게 뒷바퀴의 댐퍼를 더 두껍게.
음.
그리고 일체형 스프링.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웬 압력밥솥이, <laughs> 웬 압력밥솥이 거기 있나요?
<laughs> 하이라이트. 아, 지금까지 저희가 하드 포인트 봤던 것 중에 역대급.
네, 역대급이네.
역대급 하드 포인트.
손 좀 대봐요, 사이즈.
아우, 사이즈가 뭐, 어우, 뭐, 야, 이건 뭐.
야, 주먹, 왜 내 주먹이랑 비교하면은, 야, 보통 차들이 우리 주먹만 하잖아요.
<laughs>
이 주먹 한 세 개만 한데 지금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어, 살벌합니다, 지금. 살벌해.
야, 그럼 앞에도, 야, 앞에도 엄청나네.
보통 아, 이게, 이게 우리 뒤쪽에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뒤쪽, 어, 일반 차들
그리고 여기 보강한 것도 지금 알루미늄 때깔 좋은 걸로 다 잡아놨어요.
알루미늄으로 보강까지.
어, 보강 다 해놨고. 여기도 알루미늄입니다. 음, 여기도 알루미늄.
<coughs> 여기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러니까 이게 하드 포인트가 닿는 부분이 싹 다 알루미늄이죠.
다 알루미늄입니다. 위에 이제 하우스 부분도 다 알루미늄이에요.
다 알루미늄. 그리고 지금 모터가 두 개가 달렸네요.
네, 얘는 two 모터. 앞에는 원 싱글 모터고.
그럼 얘는 지금 뒷바퀴 쪽에 서스펜션에 엄청난 세팅이 들어간 거예요.
보통 이제 엑셀을 밟거나 그러면은 하중이 다 뒤로 쏠리잖아요.
음.
얘는 후륜구동에 더 많은 영향을 음. 두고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더 디테일하게 제어를 하겠다는 거죠.
디테일하게. 자, 그리고 엄청난 subframe.
네, subframe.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그 어떤 차보다 크고 두껍고 어마어마한 subframe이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 앞쪽하고 다르게 여기도 전기 모터가 달려있는 마운트 아닙니까?
그쵸. 네. 마운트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 러버 부싱이 좀 다르네요.
하중이 제일 많이 받고 뒤에가 이제 영향이 더 크다 보니까 얘는 꽉 채워놓은 거죠.
네. 네. 근데 뭔가 이렇게 톱니바퀴 같은 게 있어요.
아, 이제 요거는 이제 개수가 지금 보면 여긴 좀 약간 촘촘하게 덜 돼 있고 여긴 촘촘하게 돼 있고 약간 이렇게 보이거든요.
네.
이제 이런 걸 가지고서 이제 방향을 잡는 것 같아요.
방향을.
예, 그리고 이제 얘는 뒤에는 이렇게 옆으로 잡았는데요.
네.
노사님 좋아하는 거 앞에서는 또 이렇게 잡았어요.
수직으로 구십 도 꺾어가지고.
예, 수직으로 잡았어요. 예, 꺾어갖고.
어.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팀장님이 봤을 때 이 i seven의 rear subframe과 서스펜션의 구조는 내연기관 거를 그대로 갖고 왔습니까? 아니면 전기차에 맞게 별도의 튜닝이 들어갔습니까?
얘는 전기차 subframe이라고 보는 게 맞죠.
전기차?
네, 전기차 전용.
내가 봤을 때는 얼핏 보면 뭐 칠 시리즈랑 뭐 비슷하지 않냐 이렇게 보이는데 왜요? 왜 뭐가 다르다고?
일단은 각도 자체가 다르고요.
Toe control link가.
네. 각도 보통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 저 한 요렇게 와갖고 한 이쯤에 같이 이렇게 일자로 가거나 그런데 지금 많이 지금 직진성처럼 앞으로 많이 보내놓은 상태고, 그다음에 여기 이런 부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위에 잡는 것도 방, 이런 방법으로 잡는 거 보셨어요?
아. 아, subframe에서 arm들이 나가는 그 체결 방식이 아예 다르다.
어. 예, 방식도 다르고.
그리고 이 low upper arm도 두 개가 장난 없네요.
아, 예, 두께 많이 두꺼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보면은 그 trailing link 두 개가 각도가 내연차하고 다르네요.
예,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게 돼 있고, 이 부분 지금 팀장님이 얘기했던 toe control link가 두께 하며 이 정도면 거의 뭐 산적들이 동물들 모가지 댕강 날릴 때 쓰는 그 산적 칼 있잖아요.
아, 칼.
그렇게 지금 아라비안 나이트 애들도 요 칼 들고 아마 전쟁을 했을 것 같은데, 음, 기가스틸에 이 두께와 전체 크기가 내연기관하고는 결을 다르게 하네요.
그리고 기가스틸. 예. 예, 완전 다르게 하고 있어요.
여기도 뭐 복잡하게 달렸네요.
아, 이게 지금 뒤에 후중조향.
아, 후륜조야.
예.
근데 엄청 세게 묶어놨네요.
지금 보면 일부러 여기 밑에 보강을 딱 대갖고요.
예.
밑에서 두 개 잡고, 세 개를 잡았네요. 세 개 잡고 위에 두 개 잡았어요.
예.
큰 볼트로, 요거.
얘는 해치백 같은 스타일이 아닌데 뒤쪽에도 이렇게 보강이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뒤쪽에 무게나 편중이 심한 거죠, 지금.
아, 내연기관하고 다르게 배터리가 백 킬로와트가 넘는 게 가운데 있다 보니까 뒤쪽에 무게 편중이 많은 걸 생각해서 뒤쪽에 우리가 늘 중요시하게 하는 조종성과 안정성의 capacity는 어디서 나온다?
예. 예, 그쵸. 보강이. 그쵸.
뒤에.
뒷바퀴에서 나온 거예요.
왜 껴들어? 여기다 물어봤는데. <laughs> 아, 가만히 촬영이나 열심히 하시지 예의가 충만한 사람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 머리를 가리키시네요.
아, 예전처럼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스타일도 아니시면서 왜 그러세요, 진짜. 여기다 물어봤잖아요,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사운드가 이렇게 다르니까. <laughs> 밑에 내려가면 할 얘기가 많겠네요.
아, 그렇죠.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